사랑하는 맑은샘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께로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 큐티 가이드 영상을 통하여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성도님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많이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셨으리라 생각되어 마음이 너무 아프고 안타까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방역 지침이 더 강화되면서 교회는 약 한 달 정도 모든 예배가 비대면으로 진행되었으며 교계의 강력한 요청에 의하여 부분적으로 보완되어 대면 예배로 전환되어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래간만에 성도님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 하나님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리며 코로나 바이러스의 빠른 종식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출애굽기가 기록된 목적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큐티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를 기록하게 된 목적입니다. 첫째, 언약을 변개치 않으시고 그 언약에 근거하여 마침내 그것을 역사 속에서 성취해 나가시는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의 신실성을 계시하기 위하여 기록되었습니다. 둘째, 구속사의 핵심이자 구약의 십자가 사건인 출애굽, 유월절 사건을 통하여 택한 백성을 압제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전능하신 주권을 계시하기 위하여 기록되었습니다. 셋째, 아울러 시내산을 중심으로 일어난 율법 제정과 성막 건립 사건을 통하여 선민 이스라엘을 신정국가로서 공식 출범시키기 위하여 나아가 그러한 신정국가 이스라엘로 예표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지상도래를 선포하기 위하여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친 마음을 헤아리는 배상의 정신입니다. 내용 관찰로 들어가서 일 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몇 배로 배상을 해야 합니까? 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일 절 말씀을 살펴보면 소는 한 마리에 몇 마리를 갚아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소는 한 마리에 다섯 마리로 갚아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양의 경우에는 한 마리에 네 마리 양으로 갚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동일한 도둑질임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양보다 소에 대한 배상률이 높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소는 도둑질한 것이 양을 도둑질한 것보다 더 치밀하고 대담한 도둑질이고, 근동 지방에서 소는 가족의 일원처럼 여기기 때문에 소는 말과 마찬가지로 길들이는데 보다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양에 비해 소는 상대적으로 더 귀중한 가축이므로 소 도둑질이 보다 중한 죄로 간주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형벌의 경중이 죄의 질에 근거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서도 죄의 질에 근거하여 형벌의 경중이 결정되는 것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웃에게 맡긴 물품을 잃어버리고 도둑이 잡히지 않으면 어디까지 조사의 범위가 해당됩니까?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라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칠 절에서 물품에 해당하는 것은 은그릇, 가구, 의류 등 재물이 될 만한 집안의 모든 가재 도구를 총칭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은행이나 보험 제도를 갖추고 있지 못했던 고대 사회에서 충분히 분쟁의 소지가 될 수 있었던 위탁물의 책임 소재에 대한 율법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율법은 이스라엘 민족이 당시 상황과 사회적, 문화적 배경 속에서 주어졌기 때문에 오늘날 성도가 이러한 성경의 율법에 문자적으로 얽매이기보다는 다만 이러한 개개의 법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근본적인 가르침을 깨달아 그것을 오늘날 우리들의 생활에 적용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삼 번 빌려온 짐승의 상해나 죽음에 대해서는 어떻게 배상해야 합니까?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새 낸 것이면 새로 족하니라. 남의 짐승이나 물건을 빌려 쓰는 일에 있어서도 각별한 주의와 신경을 써야 함을 보여주고 있는 규례입니다. 소유권자가 자신의 권리를 위하여 임대료를 받고 물건을 내어주었을 때에는 이미 그 속에 예상되는 손해까지도 포함하고 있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연구와 묵상 사 번입니다. 손해배상의 규례 내용을 볼 때 하나님께서 배상의 법 원리에 어떤 원칙을 적용하고 계신지 묵상해 봅시다. 삼 절, 오 절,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해돋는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오 절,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팔 절에서 십일 절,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배상의 원칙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모세의 율법은 죄질에 따라 형벌을 나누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죄인 경우 두 배의 배상으로 그칠 수도 있으며 최악의 경우에는 다섯 배로 배상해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배상을 하지 않고 힘으로 밀어붙일 수는 결코 없었습니다. 이웃의 것을 탐내는 자는 자신의 것마저 잃어야 했습니다. 이와 같이 히브리인의 배상제는 논란의 여지를 남겨놓지 않는 철저한 해결책으로서 범죄를 유발한 자로 하여금 막대한 손해를 입게 되는 보생을 생각해 다시는 범죄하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또한 보상받은 자 역시 손해본 것보다 후하게 받음으로써 재물 손실에 따른 불평을 일소하고 그로 인해 인간관계마저 단절되는 폐단을 줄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재물은 있다가도 없는 것이요 또는 생겨날 수도 있는 것이지만 사람과의 관계는 한 번 끊어지면 다시 회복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세상에서 지켜나가야 할 법규는 무엇보다 먼저 서로의 인격과 재산을 존중하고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해 나가는 데 주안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언약 법전은 다변화된 현대사회에 문자 그대로 적용할 수 없다 하더라도 그 근본 원리는 아직도 유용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오히려 현실의 불합리함을 뛰어넘는 참다운 인간 회복의 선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규례의 정신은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오늘날의 교회 공동체에도 면면이 이어져 가야 할 것입니다. 삶의 적용 오 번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입히고서 거짓말로 모면하거나 책임을 회피하여 더 큰 수치나 아픔을 경험한 적이 있었는지 생각해 봅시다. 사역을 하는 가운데 이러한 일로 힘겨워하는 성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하나님께 맡기며 서로에게 은혜롭고 좋은 모습으로 해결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손해배상의 원칙을 죄의 질에 따라 형벌을 주어지게 되며 잃어버린 것보다는 더 많은 것을 받게 되며 어떤 경우에도 형벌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 많은 것을 받게 하시는 이유는 재물은 있다가도 없고 또 생겨날 수도 있지만 사람과의 관계는 한번 끊어지면 다시 회복하기 힘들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세상에서 지켜나가야 할 어, 법규보다는 먼저 서로의 인격과 재산을 존중하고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해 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가능하면 교회 공동체에서 이런 일들이 발생되는 일은 없어야 하지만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오늘 말씀이 교훈이 되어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나그네 된 인생길을 살아가노라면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하여 그 문제를 해결해 가는 과정 가운데 서로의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인격을 존중하면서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력을 고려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지혜롭게 해결해 갈 수 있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